입니다. 한 번 더 말해주세요.
네, 저는 최태민이고요.
저는 꾸꾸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만나서 해볼 게임은 바로
배틀그라운드 라고 하는데요.
네.
어, 추태빈님 들어와 있네.
야, 너, 닉, 너 닉네임 빨리.
추태빈, 추태빈님, 추태빈님도 빨리 말하세요.
아니, 추태빈. 너 빨리 닉네임 새로 정해.
최태빈이고 추태빈이라고 그냥 하세요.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배그에서만 제가
그래, 유튜브 찍는 중에는 원래 이거 이렇게 오랫동안 시간 걸리면 안 되거든요.
음, 이건 오프닝이에요.
그냥 빨리 시작합시다.
근데 어쨌든 그냥 추태빈이라고 해.
빨리 이름. 이거는 이거는 배그에서만 이름이 이런 거고 아직 닉네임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추태 배그에서만 추태빈이고요. 어쨌든 그냥 시작 시작합시다.
정체불명입니다.
제 이름은 저도 모릅니다.
네, 그래서 안 정했고요.
추태빈님의 성은 이라고 합니다. 최태빈님 성도 이고요. 꾸꾸 성은 김.
꾸꾸의 성은 김입니다.
김이? <laughs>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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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을 한번 같이.
먹는 김.
어? 어, 어,
나 먹이려고?
어, 잠깐만.
어.
저 순간 깜짝 놀랐어요.
어, 꾸꾸님 어디 계세요?
나 어린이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 이번은 모르는 사람이지만 초대합니다. 짝, 일단은 여기 그냥 큰,
잠깐만요. 이렇게 네 명이 모여있잖아요. 그럼 큰 마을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푸친키,
포친, 포친.
푸친,
포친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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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떨까요? 네 명이서 하는 배그인데.
칠, 세븐, 식스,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제가 언제는 십삼 킬을 한 적이 있어요. 저희 개인적으로 할 때. 그쵸, 꾸꾸님?
네네. 저 그리고 지금 배터리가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퍼센트인데
저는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laughs> 일 차이.
저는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구십칠? 어디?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엄청 적다며요.
아, 네.
잠깐만요. 지금 이거 모니터로 다 보고 있어. 개인정보가
여기요. 포친키 안 가요?
가고 있잖아요.
왜 안 찍어요?
찍어놨잖아요. 아, 이거 맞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마커가 제거되는구나. 님 마커 제거됐어요, 최태민님?
아, 맞다.
아, 아, 내려. 빨리 내려요.
아직입니다.
내리세요. 안 내리면
이때 내려주는 클래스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네, 맞아요.
전 개인적으로 그냥 가로로 옆으로 싹 가는 식으로 저는
근데, 근, 근,
근데
내립니다.
근데, 근, 근데 이렇게, 이러, 근데 이렇게 가다가 포친키가 얼마 정도 되는지 잘 몰라요.
포친키 가다가 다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저 포친키 혼자 갔는데 언제 안 죽은 적 있습니다.
<laughs> 나도 언제 개인적으로 나 혼자 솔로로 하고 포친키 간 적이 있는데 괜찮아. 나는 거의 다 반말해. 근데 구독이 열여덟 명인가 열네 명 정도 해.
내가 한번 넣을.
포친 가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 개인적으로 할 때는 어, 엄청 쬐끄만 마을을 갔었거든요. 얘는 그냥 이런 포친키 같은데 그냥 든든하게 나가, 나갈 거예요.
저는, 저는 대부분이 다 시작할 때 다 포친키예요.
왜냐하면 유튜브, 유튜브를 찍는데
전 시작할 때 대부분이 다 포친키거든요.
어,
근데 맨날 저는 그렇게 포친키 하고서 멍청한 게 죽어버려요.
원래 다른 사람들은 다 멍청하게 죽어버리는 거예요.
염료 챙겨요?
어, 육배율, 육배율 스코프다.
염료 챙겨요?
이거 육배율 스코프다.
와, 좋겠네요.
염료 챙겨요?
잠깐만요. 근데 님들 원래 육배율 스코프 없지 않았나요?
어,
이사,
업데이트 되면서
업데이트
이, 이사, 이거
생겼어요.
되면서 어, 거의 다 생겼어.
보세요. 육배율.
어, 저 주시면 안 돼요? 저 주면 안 돼요?
뚜루두. 어, 이사. 잠깐만, 위로 올라가자.
저 제발 주세요. 저 그진데.
배율?
네.
저도 완전 그.
총 맞고 싶으나요?
저도 완전 그지.
왜요?
바로 맞고 싶은가요?
총 두 개. 저 왜 주세요?
바로로 그냥 턱을.
아, 저 똑같은 총이 두 개입니다.
근데 그게 다 시작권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엄청 셉니다. 샷건보다.
아, 잠깐만. 그거는 그리고 이랩도 이랩 헬멧.
아니,
어, 탄띠다. 이거 탄띠가. 제가 그리고 제가 요즘 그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뭐였더라? 그, 그, 그 카구팔.
뭔데요? 카고팔이요? 좋은 카고팔.
카 연료 챙기는 게 좋죠.
염료 챙겨요?
나중에 차 탔을 때 연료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염료 나오는 집에서는 어, 거기 주변에 차가 많, 많다는 뜻이에요.
어! 연료다. 됐다.
염료 지금 두 개예요.
전 지금 연료 한 개예요.
전 두 개예요.
그럼 여기, 어? 저 사람 발견.
어, 근데 제가 제일, 제가 제일 잘 쓰는 종 엠일육에서
아, 싸우기 힘들어!
잠깐만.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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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호 피해주고 다다다다다다다
저격으로? <laughs> 와, 진짜 권총으로 하나 때리는 거. 권총띠? 응, 권총.
주먹으로 팹니다. 원래 뚝배기를 어, 뭐야? 제가 파밍할 거예요. 호, 호.
아, 저 그리고 저 오늘 저 혼자 배그할 때 있죠? 배그할 때 엠육에이사다. 저 배그할 때 <laughs> 십 대 일로 붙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홉 명 죽였어요. 십?
저희가 오늘 배그를 했는데 어 그게 우연히 만났어요. 저희가 우연히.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 등하고 최태빈님이 일 등 했어요.
역시 사 번 개 잘하는데요?
사 번?
네, 사 번 개 잘해요.
저, 사 번이 저인데요?
이 번.
아이 뭐 아, 사 번인 줄 착각했네요. 맨날 다른 사람이 거의 사 번이었거든요.
어, 여기 엠육에이사가 두 개네?
어, 그래요? 저는 에이케이엠 한 개에다
자, 여기 유엠피구, 유엠피구. 피구 하고 싶다. 유엠피구. 여기 아까 털었던 애 같은데? 아닌가?
저는 안 좋은 총밖에 없어요. 아, 엠포.
어디에서 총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그거 제가 쓰는 거예요.
아니, 왜 쏘세요?
몰라요. 제가 이거 가지고 제가 일 인칭으로 하면 어, 총.
총소리 울려라. 총소리 울려. 총소리가 너무 많이 울립니다. 아, 총소리 울려라. 총소리 울려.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근데요?
육 배 스코프를 이걸 다 빼놓고 여기에다가 하자.
와, 부럽네요.
홀로그램은 여기에다가.
어, 잠시만요. 어, 저 사 배율이. 사 배율이 제 느낌 상황으로는 어, 사 배율이 육 배율보다 좋아요.
잠깐만요. 여기 아까 전부터 사람이 좀 더 많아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뭐야?
그럼 사람이 온 거 아닐까요?
어? 그러면은 이때 빨리 안 도망치면은 우리 아마 뚝배기 두드려 맞아서 오늘 뚝배기 불고기 날 수도 있어요, 저희.
고추 참치송이 떠오르네요.
고추 참치
저 아니에요.
고추 참치.
먼저 이겁니다. 냉장고를 열어봐라.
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야.
그 전에 먼저 이거였어요. 저,
고추 참치.
이, 그 전에 이거 먼저 했어요.
차 타고 갔어!
어, 저기요? 오세요 빨리.
어.
자, 빨리 두 명, 빨리 두 명 타요.
이제 그 방법밖에 없어요. 이제 그 방법밖에 없어요.
최태빈님 빨리 타요.
우리를 이어줬던 사랑의 노래 기억 안 난다 하면 어 오늘은 오늘 저녁은 당신 당신 뚝배기를
빨리 도망. 사람들 빨리 두고 도망가게. 당연.
그런?
깨서 뚝배기 불고기를 해 먹을 거예요.
어, 아, 알겠어요.
아, 좋됐, 아, 좋됐다.
아씨. 아, 아, 아씨 땡.
띠띠.
좆됐네. 기억 안 되는데.
아, 저기요, 꾸꾸님 지금 어떻게 운전을? 저희 지금 자기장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어? 그럼 제가 이거 탈게요.
그럼 내가 운전.
어, 근데 뻥이에요. 내가 이거 타야겠다.
냉장고를 아슈.
그래, 이거 좌회전 잘 안 돼요. 아니, 우회전 잘 안 돼요.
냉 을 열어봐라. 이쪽으로 와야지 자기장 들어가는데. 고추
어!
쉐로.
어!
슐로폰.
꾸꾸님 따라오세요.
냉. 어, 포친키 지나가야겠네.
네, 냉장고를 열어봐라.
쓰자!
훗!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매콤한 맛 아이 좋아 밥도둑이야.
어, 잠깐만.
한 그릇 완성.
스포츠카다.
저리요.
아!
잠깐만.
이게 저절로 가는 거예요?
저거 스포츠카 아닌가?
냉장고를 열어봐라.
어, 저거다! 스포츠카!
어디요? 같이 탑시다 좀.
어, 그것도 새거 같지만 새거 같, 새거 같지만 새거.
아, 진짜.
빨리요. 탄 거 맞아요, 추태빈님?
어, 네. 아니, 아니!
아, 저 꼈어요.
때리지 마.
안 때렸어!
어, 근데 이거 한 명만 탈 수.
아, 근데 진짜 어씨, 이거 진짜 뭔가 삼토바이 진짜 불편해요.
잠깐만, 니 때문에. 어, 잠깐만.
어, 잠시만요. 사 번 데리고 가죠. 사 번, 사 번.
여기, 여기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데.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이 안에 누구 있는 건가요? 뭔가 위험한 게 있다는데?
그냥 가요!
이번은 그냥 죽이고 가요. 개...
총소리 들렸어요.
어, 그거 이번이 쏜 거예요. 바퀴 터트리려고.
체, 으, 어.
사 번님 빨리 갑시다.
냉.
어, 깍! 우리 그냥 저기 있던 사인, 사인용차 탑시다.
어, 그거 제가 보니까 연료. 아, 근데 그거 쓰레기였어요.
아, 이 번 탔네.
그거 못 탔어요. 어, 그거?
탔어.
어, 좋겠다.
오! 오, 센스.
난 그럼 이거나, 난 그럼 이거나 타야겠다.
감사합니다.
어, 깍! <laughs>
와.
와, 추태빈, 추태빈이 완전 잘하고요? 앙?
어, 파밍할 게 없어요.
어, 아무것도 없으면 제가 오...
어, 저기요. 아, 저기요! 인성 봐라.
아, 진짜! 누가 나 쏜다!
사 번, 아니, 이 번.
아니, 이번아!
잠시만요. 이거 연발 아닌 것 같은데 연발이.
와, 이번 인성 쓰레기.
그렇다고 하면 안 되죠! 그러면 못 써요.
네.
아시죠, 꾸꾸님?
근데 이 번이 계속 제 바퀴 터트려요.
아니!
이것 봐봐요.
추태빈님. 어, 잠시.
아, 여긴, 여긴 건너가야 돼요.
근데 자꾸 이 번이 제 바퀴를.
이 번, 어?
어?
오, 쉣!
비행기다.
아, 기절! 으, 살려줘.
네.
네.
아니, 나 안 살려주는 거 인, 인성.
일 번 어디 있죠?
와, 사 번. 아, 이 번.
일 번 어디 있음?
삼 번이네.
일 번 어디 있음 진짜?
일 번 나 치료받고 있다고!
갑시다.
나 여기 낭떠러지 있어. 잠시만요. 저기 보급 떨어지는데 저기 주변에 가면 위험해요.
알아요.
어, 살려줘.
으아! 으차.
살려주세요.
살았다.
어, 잠시만요. 내려오세요. 이 번님? 이 번님?
잠깐만, 이 번이 차, 차 타고 도망치는데?
이 번 자기장 밖으로 잘 가시고, 레드존으로 잘 가시고.
아, 저 보급 제가 먹고 싶어요. 저거 보급인지 아닌지 자세히 모릅니다. 저.
근데 왜 일 번님은 이렇게 쓸 때 이렇게 하는 것처럼 왜 뒤에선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여요?
몰라요.
같이 가요, 일 번님.
어, 이 번님이 또 누굴 기절시켰네요? 와, 이 번님 진짜 잘하시나 보네.
이 번님은 인땡은 쓰레기지만 죽이는 건 정말 잘하시네.
아니에요. 인땡도 좋아요.
아까 전에 제 바퀴 터트린 건 뭐고요?
그거? 그렇게 터뜨리면 더 빨리 가져요.
뭔 소리예요?
아, 진짜요.
오히려 저 스포츠카는 아니에요.
사람 짱 많아요.
어, 어, 네, 보여.
아, 지금 사람이다!
물속 잠수. 뿜뿜뿜 뿜 뿜뿜뿜 뿜 뿜.
아우, 위에 봐봐!
안 기모띠.
안 김어디 됐을까?
아니, 어디가! 가.
어.
아침부터 뜨뜨뜨. 아침부터 뜨뜨뜨뜨뜨. 아침부터 뜨뜨뜨.
아, 꾸꾸님 제가 죽인다.
근데 진짜 진통제 하나밖에 없었어요. 먹을 수 있는 거는! 아침부터 뜨뜨뜨 뜨뜨뜨뜨뜨뜨. 뒤에 또 있다.
아침.
아침부터 뜨뜨뜨. 어, 나 이 킬.
<laughs> 아침부터 뚜뚜뚜.
<laughs>
저 삼 킬인데요?
전 이 킬.
저 삼 킬.
아침부터 뜨뜨뜨.
아침부터 살인마.
아침부터 살인 시작. 아침부터 살인.
아침부터 뜨뜨뜨.
안 기모띠 짱 좋은 총 어딨고요?
아침부터 살인.
일본님은 왜 그래?
아침부터 고릴라.
뚜뚜뚜 뚜뚜 뚜뚜뚜뚜뚜
나 진짜 아침마다 뜨뜨뜨 하면은 진짜 나 다 이길 듯 아마도.
뚜뚜 뚜뚜 뚜뚜뚜뚜.
보급이 다니네.
사랑을 했다.
근데 보급을 못 먹어 못 먹어서 난 막
안 먹. 그러면 안 돼. 주둥아리야.
<laughs> 그 말도 안 됐어요. 근데 형이 한번 지도 봐봐. 우리 이 아래로 가다간 좀 옆으로 가죠.
와, 이 번 실화.
어이 싫어. 아침부터 뜨뜨뜨.
근데 이 번 피가 진짜로 많네요. 그쵸?
어, 나도 그런 피를 좀 채워야겠구만.
어, 구상.
난 구상 두 개.
나이스 아이가. 하나만 주세요.
뭘요?
구상.
난 구상 연계거든.
어, 그럼 준, 어, 추태빈님 주세요.
어?
순간적으로 이름을 말할 뻔했어. 같은 가족이라서. 네. 아, 잠시만요. 저만 떼놓고 가기예요?
내 주태비님이야! 뒤에 누구 있는데?
슬쩍 숨기.
어우씨.
<laughs> 진짜. 나 혼자 숨기냐? 잠깐만, 저 사람 그냥 형 쏘다가 잘못 쐈는데 내가 맞은 거야?
아, 잠시만요.
아! 아, 죽이는 것 좀 도와달라고!
기다려, 기다려봐. 아, 잠깐만, 이거 얻어.
와, 진짜 인성이.
나 그러니까 나 지금 갖고.
전 맞췄어요.
안 맞췄어요.
맞췄어요.
전 지금 맞췄어요.
지금 맞춰서 안 됩니까?
저 한 발이라도 <laughs> 맞췄어요.
난 아무것도 없고요. 이쪽에 에너지 드링크가 제일 효과가 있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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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에너지 드링크는 피는 많이 안 채워주더라요.
아니에요.
어,
에너지 드링크 좀 쭉쭉 빨아야겠어.
쭉쭉 마세요.
아, 어.
뻥이에요. 빨리 아무나 한 명 나한테 타요.
차고했어요.
오토바이.
삼토바이, 어, 오토바이네, 진짜. 아침부터 뚜루뚜루뚜.
아침부터 뚜뚜뚜. 잠깐만요. 목적지를 말해주시오.
정 가운데.
오빠 달려요. 삼 번한테 가.
알겠죠?
삼 번한테. 삼 번님한테 가.
가!
말랑 가.
빨리 가고 있거든.
오빠.
오빠가.
자기장.
오빠라니.
자기장.
뭐야 얘 왜 알아서 커브해?
오토바이 원래 그래.
저기 있다! 상문아 아니야!
더 앞으로 가.
<laughs>
박지마. 저기 마을에서 멈춰.
아야.
아, 나를, 나를 버렸어. 저 정신이, 저 정신이 이상한.
어? 안전구역 줄어들었다.
알아.
누군가 아까 전에 썼는데? 어? 지금 내가 딱 보니까 지금 제 그거다. 어. 연료통 한 개다. 홀로그래픽. 와 진짜 이 유엠피구는 정말 좋을 듯?
아, 저 에이케이엠 총알만 많이 있었더라.
나 에이케이엠 총알 많은데.
어, 좀 주세요.
에이케이엠 총알이 뭐더라?
어,
칠육이, 칠 점 육이. 나 육십.
어, 줘.
어디 있어?
꾸꾸티비님, 그쪽에 적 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뒤에 누구 있다. 뒤에 누구 있다! 뒤에 누구 있다! <laughs>
빨리
따떼. 따떼. 따떼, 따떼.
처치하세요.
어, 나 지금, 아, 기절을, 기절시키면 처치할 필요는 없잖아. 근데 사실. 아, 근데 비어있네. 이 사람 아무것도 없던 거야? 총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주변에 비행기다. 어? 비행기다, 비행기! 비행기야, 같이 가! 비행기가 어디 있어?
저 파밍할 것 좀 주세요.
어? 저 빨리 에이케이엠 총알이나 주시죠.
잠깐만요. 저, 보급 저기 있다.
빨랑.
보급 저기 있다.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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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와! 버리고 가지 말라고요! 아, 좀 멈춰주세요.
보급이, 어,
지금, 지금 팀원보다 보급이 더 소중한 거예요?
절대요.
그럼 오세요.
당연하죠. 갖고 있어요. 어, 일 번 언제 저렇게 멀어졌죠? 어, 잠깐만, 일 번 넘어와요. 일 번님.
네.
칠 점 육이 다 저요?
다는 아니고요.
여기요?
그 총도 있잖아요. 그 총 그럼 못 쓰잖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권총은 필요 없어요.
아니, 그거 권총 아닌데?
유엠피구 칠육이 아니에요.
음, 권총 총알이 십육 개밖에 없어.
디디디디디.
오.
누구야? 아니, 누구냐고.
사랑 속에 난 다치고. 아우!
왜?
캐캐캐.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줘.
아, 나 빨.
빨리 뒤로 와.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했잖아.
아니, 네 옆에 있었다가!
그러니까 그 옆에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알려달라고 했잖아.
그걸 왜 구질구질하게 다 알려줘.
그 옆이 어디 있는지.
사 번님은 죽었네요.
어, 빨리 오세요, 삼 번님.
대빈님아. 어? 나는 먼저 죽.
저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어요.
누구요?
어떤,
이제 오세요.
대빈님.
어디 있어요?
아니, 어디 있어요? 그 지금 말이 돼요? 저 죽었어요. 어.
어?
정말 어이가 없어 죽겠네요.
큰 차 바로 뒤에서 저희 옆.
와, 진짜 어이가 없네요. 그 사람, 그 사람 죽이는 게 더 소중했어요? 진짜 말이 되는 말이에요, 이게?
와. 와, 진짜 가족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소중하대.
저기서 저희가 죽었다고요? 이게 말이 되나요?
맞아요. 거기에서 저희가 죽었다고요. 빨리 템이나 먹으라고요. 저 구급상자 두 개였다고요.
사람이 이미 먹었다고요.
거기, 거기 사람 없었다고요. 저 숨었다고요.
저기 있는데요?
네? 진짜요?
집 뒤로 숨었는데요?
아, 편집해요? 아, 잠시만요. 편집.
죽던가 빨랑 이기던가 빨랑 해요.
근데 지금 이 추태비님은 아직 편집 안 했는데요?
어, 그래?
어? 추태비님 죽겠다. 어? 사람 발각.
어. 음.
추태비님이, 추태비님이 기절하였습니다. 준비!
여러분, 저 편집 좀 할게요.
아, 이게 벌써 편집해요. 그냥 들어오기만 하면 될 것.